가고일은 모든 스컬 중에서도 가장 낮은 평가를 받고 있는 스컬입니다. 대부분의 유저들이 기피할 정도로 성능이 너무나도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스킬 대부분이 단일 타겟인데다가 심지어 데미지 개수마저 낮아서 마법 공격력을 아무리 많이 올려줘도 좀처럼 만족할 만한 데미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후반으로 갈수록 실망만 커져가는 플레이를 하게 되죠. 하지만 이번 영상에선 가고일의 교대 스킬인 기본 공격 강화 능력을 활용해서 공격 속도를 크게 끌어올린 뒤에 수많은 참격을 날릴 수 있는 레전더리 아이템까지 획득해서 신박한 공속 가고일 빌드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가고일은 지금껏 실망만 안겨줬던 과거를 딛고 완전히 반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지금부터 같이 확인해보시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클릭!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겜투입니다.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가고일입니다. 좀 특별한 미션과 함께 빌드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뭐냐면 게임이 종료됐을 때 보유한 마법 공격력 곱하기 10으로 후원을 해주시는 미션인데, 여기서 <laughs> 특수 조건이 가고일로 만약에 클리어한다? 그럼 1.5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곱하기 15예요. 그래서 특수 조건 발동함에 따라 가고일 들고 게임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고일, 난 널 믿는다고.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가고일 빌드. 벌써부터 답답하지만 하지만 폭탄병 쓴다? 불가능한 것도 아님. 사실 이번 빌드는 폭탄병과 같이 가는 거야. 진짜 근데 폭탄병 안 들고 왔으면은 쉽지 않았겠다. 아, 근데 흉조방이네. 야, 우왕홀. <laughs> 왕홀. 마법사의 목걸이. <laughs> 왕홀. 그냥 먹어 누구야. 당신이 가고일 들고 왕홀 드시기 바랍니다. 난 안 먹어. 돌가면 너무 좋습니다. 돌가면 먹고 시작하고 인면충? 인면충 먹고 아예 이렇게 된 거 마법사의 목걸이도 팔아서 보물도 찍어버려. 자, 이렇게 든든하게 갑니다. 혹시 진짜 <laughs> 오랜만에 화살 하나만 주라. 지금 힘든 가고일하는데 진짜 화살 안 먹어본 지 너무 오래됐어. 줄 때 됐다 이 정도면. 가고일 좋습니다. 무적기도 있어요. 위험할 때 무적 쓰면 돼. 헛! 헛! 컷! 아. 자, 챔피언 나와서 <laughs> 파괴하니까 뼈 조각 많아졌거든요. 가고일 여기서 유니크 찍고 갑니다.
좋았어. 유니크 찍어서 레이저까지 얻고 갑니다. 가자. 유니크부터는 이제 교대기로 평타 강화가 되거든요. 요 그냥 할퀴기에서 엄청 강력하게 할퀴는 걸로 바뀌었어요. 카피 검사 좋고 짱센 할퀴기로 바뀌었다. 레이저가 근데 또 요런 데서 좋아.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1스테이지 보스. 그렇게까지 느린 편은 아님. 나름 빨라요. 근데 그렇게까지 빠르지도 않음. 컷. 이렇게 맛없는 것들만 나왔다고? 가고일하는데 이렇게 섭섭하게 한다고? 그래. 와, 가고일 할퀴기 찰지다. 찰지게 약하다. <laughs> 아니, 나 마딜 몇 프로인데 이렇게 약하지? 아니야, 아직 레전더리 안 찍어서 그런 걸 거야. 아, 185%? 욕탕까지 먹어버리고 보이지 않는 검 먹고 마나 건틀렛까지 먹어줍니다. 아이템 팔고 하나 더 팔아야 되네. 추진장치 팔자. 좋았어. 요렇게. 이러면 대폭 강력해졌을 것 같은데요. 이러고 가자. 오해하지 마세요. 아직 레전더리 안 찍어서 약한 겁니다. 기분 탓입니다. 근데 아이템 먹으니까 확실히 세다. 세졌음? 자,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들 얘네 잡고서 저 레전더리 각성합니다. 아처는 이번에도 레전드템 절대 안 주겠지? 이 녀석 뭔가 그렇게 줄 생각 없거든요? 기대도 안함. 진짜 화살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컷? 흑철 뭐야? 흑철 먹어. 나이스. 흑철까지 줬다? 아처 오늘 레전더리 준다는 마인드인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었군요. 드디어 이 구린 가고일, 아니 이 좋은 가고일 더욱 강력하게 레전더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레전더리 가고일 가자. 확실히 레전더리부터 센데?
와, 맵 클리어도 도움. 역시 가고일 사기. 신속도장 일단 먹고 사신속 한번 찍고, 경로에 영약 하나 먹고 공속 추가로 올리고 이러고 갑니다. 아, 근데 공속 아직 느려서 이 후루룩 잘 안한다. 레이아나 자매 덤비. <laughs> 뭐지? 왜 세지? <laughs> 템이 좋아서 그런가 초반에? 왜 세지? 아니, 신속 후루룩 터질 때가 좀 데미지 확 들어가긴 한다. 오잉? 왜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맛없는 것들만 나왔어. 아, 왜 이래 이번 판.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치명적인 속도 한번 찍어? 찍어. 이거 저주 능력 구리게 나왔는데 <laughs> 치속 찍고 가자. 자, 치속 가고일이 간다. 그리고 폭탄병 유니크 찍고요. 좋았어. 넘어가. 후리저 떴다. 후리저 떴다. 뭐지? 아니, 공속이 빨라서 그런가 뭔가 엄청 센 거 같네? 어잉? 고통엔 절망. 고통엔 절망 먹어. 저격의 구 버립니다. 아, 이러면 오신속이 돼버리네. 신속도장 버려야 되나? 신속도장이 좀 계륵인 것 같기도 하고. 신속도장 버리자. 신속도장 버리고, 그리고 차라리 신속을 찍어버려. 이러고 가. 어? <laughs> 왜 이렇게 빠르지? 3스테이지 중간 보스들 아처가 또 껴있네요. 역시나 화살 또 안 주겠지? 기대도 안함. 아니야, 살짝 기대는 함. 뭐야, 아처 벌써 잡힘? 공속 빨라가지고 레이저 빨리 쓰는 거 봐. 오잉?
와! 아니 근데 진짜 괜찮다. 마공학 스태프 풍조 그냥 버리고 일단 마공학 스태프 먹어봐. 네, 이러고 또 넘어가 볼게요. 가자. 아니다, 신속각성이 나을라나? 아, 신속각성이 낫겠다. 작살? 오호호호. 아, 작살 어쩌지? 아, 작살은 먹어야 되나? 작살 일단 먹어볼까? 아, 마들 갑자기 대폭 내려갔네. 나 가봐. 뒤틀린 여신 키메라. 발로 밟아도 나 공중에서 때린다. 가고일 치고 빠름? <laughs> 가고일 치고 빠름? 와, 근데 작살 조심해야겠다. 작살이 빡세긴 하네. 컷? 제발 생명전환 하나 안 주나? 오랜만에? 안 주는구나. 와, 진짜 구린 거만 줬다. 아, 타고나님이나 찍어볼까? 찍을 것도 없는데? 수집욕구랑 타고나님 둘 다 찍을까? 아니면? 아, 한번 타고나님 찍어보자. 그리고 수집욕구도 찍고. 아, 저주능력 구려 구려. <laughs> 이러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쿨감 공속 좀 올리자. 90% 가자. 이런 맵에서 또 레이저 일자로 쭉 밀어버리지. 쑥싹 쑥싹 쑥싹. 자마다르? 먹고 이제 슬슬 보물 뺍니다. 슬슬 보물 한번 빼보고, 그리고 종막의 마검도 한번 먹어볼게요. 종막의 마검도. 이러면은 사신속 사암기 이불은 이보물까지 되고, 지혜를 좀 맞춰야겠지? 지혜 맞추고 이러면 546%. 자, 체력 먹고 이러고 가자. 보물 버렸다잉. 세다. 근데 상대방도 세다. 아, 먹구름? 먹구름하고 종막의 마검하고 뭐가 더 나올라나? 아, 작살 버리고 먹구름? 아, 그럴까? 안정성도 높일 겸? 먹구름 갈까? 아... 그래, 작살 버리고 먹구름 한번 들고 가보자. 작살 너무 무서워. 아, 아처야? 오! 잠깐. 이거 무적기로 피하면 되잖아. 응, 무적. 오, 센데? 아, 나 체력이 별로 없구나. 설마 슬라임? 와, 폭풍 같은 공격이다 이거. 아, 슬라임은 아닌데 늑대? 오히려 좋다. 늑대 혹시 컨셉에 맞게 공속 주니? 인정할게 그럼. 늑대 혹시 공속 주니? 아, 치확? 아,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진짜 슬라임이다. 느낌 왔다. 아, 나 근데 템방 아닌데? 아, 리얼 슬라임이네. 한번 템방 들어올걸. 몇 번 복사인데? 종막의 마검? 스태프를 버리자. 스태프 어차피 치확 좀 있으니까. 왜냐면 흡철단검도 있고 아까 늑대가 치확 올려줬어. 요러고 가겠습니다. 요한나. 요한나 무한 싸대기로 부숴줄게 너. 아, 잠깐, 먹구름 아꼈다가 그 본체에서 쓰자. 먹구름 아껴. 먹구름 쓰지마. 본체에서 쓰게. 먹구름 아껴. 자, 먹구름 본체에서 씁니다.
먹구름까지 썼다. 컷! 상자 오픈. 성물지에. 아, 먹구름을 하나 버릴까? 먹구름을 버리고 성서를 먹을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먹구름 버리고 성서? 아, 먹구름을 버리고 성서 들고 가자. 성서 들고 이러고 가봐. 아, 낯가림? 낯가림 일단 들고 타고나님을 뺄까? 타고나님 빼고 짧은 손 아니면은 수완가? 짧은 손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타고나님을 빼고 짧은 손 찍고 이러고 가자. 그리고 뼈조각 일단 공격력 다 올려. 잠깐, 쿨감 공속 다 올렸고 공격력 그리고 체력 조금 넘어가. 초대 용사 가고일의 싸대기 힘을 보여주마. 세잖아. 시작하자마자 때려. 그게 답이다. 후루룩 후루룩 컷! 확인각성은 개조된 신속으로 가겠습니다. 공속 빌드에 걸맞는 개조된 신속. 성서까지 쓰니까 1079%까지 찍히네요. 1079%. 이게 아마 최종일 듯? 1079. 무섭다. 아, 나도 센데 히든이 너무 세다.
아니야, 나에겐 무적기가 있잖아. 응, 무적? 아, <laughs> 무적 왜 안 나갔어? 와, 저 성서 있을 때가 데미지 미쳤네? 구석에 박아놓고! 아, 까비! 아, 거의 다 깼는데. 우와! 휴휴휴휴휴. 아, 근데 부활 빠졌다잉. 이건 각골 가야겠지? 각골밖에 없을 것 같고. 와, 부활 없이 가능? 모르겠다. 무섭다. 부활 없다. 가고일 새로운 모습 보여주자. 황금 싸대기 날려보자. 가고일 할 수 있다. 우리 항상 여기서 망했었잖아. 오늘은 보여주자. 와, 황금 싸대기 미쳤다. 아니야, 로보팔이 중요해. 로보팔. 로보팔이 개무서움. 로보팔. 어? 뭐야? 개센디? 아, 근데 체력 없다. 와! 잘하면 될 수도? 와! 할아버지만 남았다. 과연? 아니, 데미지가 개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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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황금 가고일 가자. 와! 와! <laughs> 야, 나이스. 와, 역시 가고일답게 최고 데미지는 낮긴 하네요. 그래도 6000대가. 아, 감사합니다. 저주도 뭔가 좀 안 맞춰줘가지고 불안불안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낯가림 하나 떠서 다행이다. 그리고 작살 만약에 들고 왔으면 못 깼을 것 같아. 아, 재밌게 클리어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Thank you.